자, 그러면은 용도구역 한번 볼까요? 용도구역. 이 용도구역은 막상 뭐 할 게 없어요. 시험에 나왔던 게 지정권자 물어보는 거, 그리고 지정 목적 물어보는 거, 절차 물어보는 거였어요. 딱 세 개인데, 일단 용도구역이라는 단어를 딱 들으면 용도, 용도, 오, 다섯 개, 다섯 개, 오, 다섯 개가 있는데 누가 지정하냐, 어떤 절차로 하냐, 아니면 지정하고 나서 무슨 법을 받냐, 이거 외에는 없어요. 그래서 보시면, 자, 일단 용도구역 왜 만들었습니까? 라고 하면 기존에 용도지역이 깔려 있었고 이 용도지역의 규제가 안 돼서 용도지구를 만들어서 아까 용도지구 몇 개? 9개. 9개가 있었는데 그걸로도 안 돼. 그래서 만든 게 용도 뭐예요? 구역이야. 지역과 지구에다 뭘 규제해놨냐면 건축물의 용도 뭐 해라, 건폐율, 용적률, 높이 이거 제한을 해놨어요. 그래서 용도 구역이란 토지의 이용, 건축물의 용도, 그리고 건폐율, 용적률, 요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용도, 건폐율, 용적률, 높이 등에 대한 용도 지역의 제한이 있었는데 걔를 강화하거나 완화해서 따로 딱 정해놓고 여기저 규제를 더 하겠다는 거지. 그래서 무질서한 확산 방지, 계획적, 단계적 토지 이용의 도모라, 토지 이용의 종합적 조정 관리를 위해 얘 중요한 거예요. 무슨 계획으로? 도시군관리. 시험에서 나오면 요거를 기본계획으로 또는 광역도시에 바꾸거나 요거 강화 또는 완화를 강화로 바꾸거나 이래요. 완화하는 경우도 있어요. 왜? 용도구역 중에 입지규제 최소구역은 완화를 목적으로 하는 거고요. 얘네들은 강화도 하고 조금은 완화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 개시수도입인데, 요거는 제일 먼저 목적하고 어떤 절차로 누가 지정하냐 말인데, 절차는 전부 다 도시군 관리계획인데, 자, 개발제한구역 나오면 무자생보라고 그래요. 무자생보, 무질서한 확산 방지, 자연환경 보호, 그 다음에 생태계 확보, 그리고 보안상, 무자생보를 목적으로 지정하는데 여기서 보안상 지정하는 거잖아요. 전국의 규제가 제일 센 곳이라 아무나 지정하면 안 돼. 누구만 지정해? 국장만. 국장만. 그리고 시가화 조정구역은 도시 외곽으로 뻗어나갈 때 스프롤 현상을 일으키니까 무질서한 확산을 막고 그 다음에 단계적으로 좀 개발하자 해서 시계라고 그래요. 시계. 이런 시계. 시가화 방지, 계획적 단계적 개발을 도모하려고 유보기간을 뒀어요. 그게 5년에서 20년 사이로 두는데 그 유보기간을 10년 정했다. 그 10년이 끝난 날에 다음날 자동으로 효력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유보기간 정도는 외우고 있어야 돼요. 근데 시가화 누가 지정하냐? 시가화는 시도사 지정합니다. 단 국가계획 연계란 말이 나올 때만 누가 지정해? 국장이 지정한다. 그거만 조심하면 돼요. 국가계획 관련되면 누구? 국장. 하나 더. 수사는 창피해. 이게 제목과 똑같아, 이거.
수산자원 보호육성인데 수산자원 보호구역이죠. 근데 이게 국토부 관할이 아니라 해양수산부, 해수부 관할이라서 지정권자가 해양수산부 장관이다. 그리고 도시자연공구역 도시 안에도 식생이 양호한 산이 있어요. 개발하지 마라. 얘는 산지를 개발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도시 거꾸로 하면 뭐죠? 도시 거꾸로 하면 시도지사가 지정해요. 시도지사 대장이. 그리고 입지규제 최소구역, 얘만 기억할 게 뭐냐면 얘는 기존에 있던 걸 재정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도시지역에서 복합적인 토지 이용을 증진시켜서 도시 정비를 촉진해서, 정비예요, 개발이에요. 정비라는 단어가 중요한 단어입니다. 그리고 거점을 육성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이 되면 지정하겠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단어 얘는 뭐예요? 그러면 얘 거점. 거점. 그리고 도시자연공구역은 식생이 양호한 산지, 식생이 양호한 산지, 산지 제한, 수산자원보호구역, 수산자원보호 육성, 시가화는 시계, 시가화 방지, 계획적 단계적 개발. 개발제한구역은 무자생보예요. 근데 지정권자가 입지규제 최소구역이 예전에는 그 국장만 결정한다고 했다가 이번에 개정이 돼서 예전에는 국장만 했는데 지금은 도시군관리계 결정권자가 한다로 바뀌었습니다. 그거 하나 기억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요거를 뾰로롱, 자, 빈칸 채우기 할 겁니다. 방금 전에 했는데 틀리면 이건 사람도 아니에요. 예. 방금 전에 했는데 바보도 아니고 뭐 물어봤는데 껌벅껌벅거리고 그러면 안 되죠. 예. 자, 용도구역이란 토지의 이용, 건축물의 용도, 건폐율, 용적률, 높이 등에 대한 뭐를 그 행위 제한을 뭐예요? 용도 지역 지구의 행위 제한을 뭐 하거나 뭐 강화하거나 또는 뭐해서 완화하여 기존에 있던 무질서한 뭐 확산 방지, 계획적 단계적 개발 도모, 토지용 도모, 종합적 조정관리를 위해서 자, 뭐로 제한하는 거예요? 뭘로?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한 지역이죠. 그리고 여기서 지정권자는 까먹으면 절대 안 돼요. 자, 개발제한구역은 누가 지정해요? 그러면 누구만? 국장. 시가화 조정은 나오면 누구예요? 시가화는 시도지사인데 국가계획 관련되면 누가? 국장. 그리고 수산은 해수부 관할이니까 누구예요? 해장. 그리고 도시자연공구역 나와서요. 도시 거꾸로 뭐예요? 시도지사 대장. 기억하셔야 돼. 그리고 입지규제 최소구역은 원칙이 시도대장, 예외 국장이라 네 글자로 뭐라고 하죠? 결정권자라고 그래요. 결정권자. 그럼 한 번 더 할까? 오늘 말에 바로 대답해야 돼. 개발제한구역 국장. 시가화는 시도지사, 국가계획 관련될 때만 국장. 수산은 해장. 도시자연구 도시 거꾸로 시도지사 대장.
입지규제 최소구역 원칙적인 결정권자가 한다. 그래서 그나마 요거랑 시험에 내면 입지규제랑 시가조정구역인데, 그럼 시가조정구역이랑 자 관련돼서 개발제한구역은 별로 나오진 않지만 시가화에서 키워드는 시가화, 시도지사, 시계, 이거 행위자 시다, 대부분 산으로 돼 있고 위반하면 3년 3천 먹어요. 그래서 위반하게 되면 4년 3천, 3년 3천, 그리고 허가 받으면 산지 관련된 인허가 받은 것으로 본다. 그리고 요거 시도지사 지정하는데 국가계획 연계란 말이 나올 때만 누구다? 국장. 그거 하나 기억하면 되고요. 그리고 입지규제 최소구역은 시험에 주로 나오면 대상지역이 나왔는데 작년에 나와버렸어요. 그래서 올해 나온다 그러면 대상지역보다는 계획을 물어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대상지역 5개인데 거점 역할할 수 있는 사람 바글바글한 지역. 그리고 행위 제한을 뭐 하는 게 목적이에요? 완화. 그럼 완화가 되면은 야 이거 너 개발 이익이 생겼으니까 토지 가치 상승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에서 비용을 부담시킬 수가 있다. 이게 비용 부담. 그리고 개정이 됐는데 결정권자가 옛날에는 국장만 아니었다가 지금 원칙적인 도시군관리 결정권자가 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입특, 우리 슈퍼주니어 그 리더 이름이 뭐예요? 이특. 입지규제 최소구역이 지정되면 얘는 행위 제한을 완화해서 특이한 건물 지어보겠다. 건폐율 용적을 완화해서 가만히 보니까 특별건축구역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입지규제 최소구역이 지정되면 특별건축구역으로 지정된 거로 본다. 이렇게 특이해 있어요. 그래서 입특이라고 해요. 시험장 가면 특입으로 나올 거니까 이특으로 기억해 두시면 될 겁니다. 요게 용도구역에서 좀 잘 나오는 것만 정리한 거니까 요 정도만 정리해도 제가 볼 때는 돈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암비오 우리 이제 4개 정도 했는데 그 관련된 거 정리도 다 했으니까 나중에 또 시간 날 때 버스 타고 다니면서 전철 타고 다니면서 반복해서 보시면 도움 많이 될 거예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